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 긴급속보, 모든 부동산 정책 전격 폐지. 윤석열 대통령의 대부분의 부동산 대책이 사실상 폐지 수순을 밟으며 부동산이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국회에 계류된 주요 부동산 법안이 폐기될 가능성이 커졌으며 핵심 부동산 대책이 중단되고 재건축과 재개발 규제 완화는 후퇴하여 부동산 전망이 불투명한 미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토록 염원하던 상속세와 증여세, 종부세 등도 기대감이 꺾인 상황이며 3대 악법으로 지목이 되는 임대차 입법과 재초환 폐지, 공시가격 현실화 폐지가 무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유료 상담은 010-2616-6276, 제가 직접 몇 사람인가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윤대통령 긴급속보 모든 부동산 대책 전격 폐지. 본인이 폐지한다라고 하기 이전에 이미 뭐 유명무실이 되어버렸죠. 여기 보실래요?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이. 왜냐하면 그동안에 우리가 모든 대책에 귀를 기울여 왔잖아요. 2년 반 동안. 그런데 이런 것들이 상당수가 물거품이 된다? 이거 보통 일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철떡같이 믿고 추진했던 그런 정책들이 있으나 마나 할 수도 있고 국회 통과가 될 수도 있었던 것들이 안 될 가능성이 커졌어요. 그 전에 대통령령으로 확정된 것 빼고는 솔직히 대부분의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부동산 정책, 국토부의 정책이 진행될 가능성이 낮아졌습니다. 보실래요? 아주 중요해요. 공급대책 물거품 위기, 정부 믿고 재건축 추진한 조합들, 이거 지금 먼저 재건축, 재개발 또는 일반 아파트들 뭐 난리 났습니다. 지금 부동산 대책 무산, 국회 계류, 국회 법안이 뭐뭐 있는지 보여드릴까요? 재건축, 재개발 특례법, 그 다음에 두 번째 재건축 초과 환수, 초과이익 환수제 있죠? 이거 폐지하는 거. 그 다음에 임대차 입법 있죠? 이거 폐지하는 거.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를 폐지하는 거. 공시가 현실화 있죠? 이거 폐지하는 거. 다주택 세금을 완화하는 거. 이거 지금 다 확정이 안 됐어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굵직한 것들이 국회 통과 직전에서 아무래도 대통령이 정상적이라면 통과될 것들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어렵다고 보여져요. 핵심 사업 중단. 자, 270만 공급 대책에서 짰잖아요. 그런데 신도시 그린벨트까지 해제한다라는 발표도 했었는데 이거 진짜 상당히 이제 부정적으로 바뀌고 있죠.
그 다음에 세금 완화. 이게 세금이 강화되는 쪽으로. 재건축 개발 후퇴. 재건축이 지금 개발이 후퇴된다. 재건축 개발 활성. 자, 지금 PF 변동 위기. 지금 PF 부분을 대통령이 많이 그래도 신경을 썼죠. 왜냐? 잘못하면 건설사 부도는 이금융권 부도하고 직결되니까. 근데 이것도 문제가 됐어요. 88 대책 있죠. 재건축 재개발 기간을 대폭 단축하겠다. 이것도 변수고, 용적률, 그 다음에 층고 다 원상복귀가 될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일기 특례법, 여러분들 이번에 선도지구 선정 지원 많잖아요. 선정하는 게 속도가 늦어질 수 있고 지원이 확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집값 전망 불투명. 왜 불투명이냐? 우선은 좋진 않아요. 왜? 정부 정책이 물거품 돼가지고 경제 침체에다가 혼란 빠져서 거래가 안 될 가능성이 커요. 급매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신도시 정비사업이 늦어지면 결국 집값도 뛰게 돼요. 자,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의 그 시행령 위에는 다 미지수야 지금. 그동안에 그렇게 읊어댔던 여러 차례의 대책들이 있으나 마나 공연불이 돼버렸어요. 여기 보실래요? 부동산 완화 정책. 그렇다면 핵심을 잘 잡아볼게요. 별표 치고. 자, 상속, 증여, 양도세. 이거 지금 많은 분들이 확 줄여달라, 폐지하라 그러는데 야당 절대 세금 안 줄입니다. 제가 알지만 상속세 감축에 절대 반대. 이번에 통과 안 됐잖아요. 그 와중에, 탄핵 와중에. 증여세, 양도세 꿈꾸지 마세요. 양도세, 중과세는 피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엄청나게 세게 때리겠죠. 다주택 중과세 폐지. 다주택자들 지금 현재는 폐지된 상황인데 나중에 결국은 이거 5월달 유예되고 이제 중과세가 5월까지만 지금 유예잖아요. 일시적으로. 다시 5월부터 부활될 가능성이 커져요. 이게 부활돼 버리면요. 지금 여러분들 종부세 있잖아요. 보유세, 종부세 예전에 거의 30억 기준으로 두 채가 있다. 30억 기준으로 두 채가 있으면 지금은 1,000만 원 냈습니다. 그런데 2021년에 얼마 낸 줄 아세요? 거의 6, 7천만 원 냈어요. 진짜 차이 많이 나죠? 이제 6, 7천만 원으로 환원돼요. 끌고 가자니 종부세, 팔자니 양도세. 이제 다주택자들 큰일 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기 신도시 특별법도 그래요. 추진은 될 것 같아요. 정상적으로. 그렇지만 혜택 있죠. 혜택이라든가 기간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이 커져요. 정부가 돈이 없는데요. 지자체도 마찬가지예요. 공시가격 현실화 폐지. 국회가 반대. 아마 보유세 폭탄. 이 공시가격 현실화가 진짜 문제인 거예요. 공시가격 현실화를 지금 여러분들 종부세, 보유세 이렇게 받으셨잖아요. 세금. 그거 지금은 거의 60에서 70% 수준으로 때린 거예요. 근데 현실화하면 90% 이상이에요. 이거 엄청난 폭탄 맞습니다.
실거래가가 이제 14억, 15억대도 14억대, 13억, 14억대도 거의 저거 맞는다고 봐야 돼요. 종부세, 재초환 폐지, 규제 완화, 초과이익 환수제, 그 층구 지금은 막 70층 간에 60층 간에 막 난리인데 이상하게 국회는 뭐 국회라고 표현할게요 그냥. 이게 아파트가 높게 가는 걸 꼴을 볼지를 못해요. 아니 관광객 유치하려도 60층, 70층, 80층 지을 수 있으면 지어야죠. 그런데 왜 30층, 20층 난쟁이를 만들어 놓습니까? 집을. 완전 보기 흉하게. 지금 또 그렇게 가게 생겼어요. 기간 지금 단축돼야 하는데 길어질 것 같고. 자, 주택 공급 대책 불가 한마디로 그 전에 대책들 816, 916, 110, 88 대책들이 나왔었죠. 이게 싹 도로함이 타불이 돼버렸어요. 자, 이제 부동산 3대 악법 폐지 역시 그러면 3대 악법이라는 말은 지금 현재 대통령하고 여당의 얘기잖아요. 야당 입장에서는 악법이 아니죠. 당연히 더 좋은 법이죠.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저는 중도라고 했습니다. 여러 차례. 악법 맞아요. 왜? 뭐든지 정상적 상황에서 좀 공산주의적 사고방식을 접목시켜갖고 대책을 세게 만드는 거, 공공을 강조하면서 세게 만드는 것들은, 비정상적으로 만드는 것들은 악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여당이 하든 야당이 하든. 여기 보세요. 임대차 입법 폐지. 임대차 입법은요, 정상적인 게 아닌 거예요. 이런 건 없애야 돼요. 임차인들한테 엄청 좋은 것 같지만, 그러면 임대인들은 뭡니까? 국민이 아닙니까? 물론 약자인 임차인들한테 조금 더 도움은 주겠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도움도 안 돼요. 전세가 폭등하고 폭락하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지금. 임대차 입법, 전월세 상한제하고 계약갱신 청구권 이거 폐지하려고 하는데 아마 힘들 것 같아요. 부작용, 전세값이 폭등 나간다고요. 수요 공급을 왜곡시킬 가능성이 크고요. 임대인 역차별, 임대인들이 손해볼 수가 있어요. 자, 민주당 반대로 폐지는 힘들 것 같다. 재초환, 이건 없애야 돼요. 세상에 초과이익 환수제라고 돈 뜯어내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1인당 이익 8천만 원 넘기면 초과 50%나 돈을 뜯어먹겠대요. 공사비, 인건비까지 올라가가지고 가뜩이나 재건축하기도 어려워요 지금. 그 수익이 급락하고 있는 와중에 재초환, 이거 폐지 그래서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정비사업 활성화. 그런데 이 정비사업의 활성화, 즉 재건축 재개발과 관련된 이런 것들을 활성화시켜야 주택수가 늘어나고 그럼으로써 집값이 안정되잖아요. 그런데 이거 폐지하려고 했더니 민주당이 또 반대. 사실상 폐지 불가. 그렇다고 또 오해는 하지 마세요. 민주당이 무조건 안 좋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제 몇 가지 세금 문제가 지나치게 좀 심하지 않느냐, 제 판단에서는 그렇다는 거고, 전반적으로는 뭐 솔직히 여당이든 야당이든 각각의 특색이 있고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공시가격 현실, 이건 잘못된 거죠. 이거 역시 공시가격 현실화, 이거 그러면 보유세 폭탄 맞습니다. 특히 종부세 폭탄 맞아요. 그럼 누가 이렇게 말해요? 1%밖에 해당되는, 2%밖에 해당되지 않는 국민들 뭐 세금 내는 거 뭔 상관이냐. 그게 바로 공산주의인 거예요. 알았어요? 상위 클래스들이 돈을 쓰지를 않으면 소비가 돌아가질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중산층, 상류층, 중산층, 일반 서민들 할 것 없이 다들 공정한 법에서 들어가야죠. 공시가격 90% 현실화 이거 하겠다고 했었잖아요. 그럼 모든 세금이 급증하는 거고, 이거 현재는 60%가 90%로 올라간다는 뜻인데, 와. 자, 한국은행, 대한민국 최대 위기. 한국은행이 오늘 이렇게 지적을 했죠. 한국 경제 이번엔 기댈 곳이 없다. 정말 이거 한국은행 총재가 말한 거에 대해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복합적 위기다. 완충장치가 없어요 지금. 복합위기. 수출도 부진하고 내수도 침체입니다 지금. 금융, 외환, 실물경제 지금 장기화될수록 타격은 세겠죠. 또 해외 리스크도 있어요. 트럼프라든가 물가, 전쟁 이런 것들. 경쟁력도 문제가 됩니다. 건전성이 많이 악화됐어요. 부동산, 금융권. 오히려 IMF 때인 97년도보다 더 안 좋아요 지금. 이거 지금 한국은행 총재가 한 말입니다. 대기업부터 영세 소상인 경쟁력이 지금 심각하다. 대외 신인도. 자, 윤석열 정부는 완전히 올스톱 됐고 이제 국회하고 실무진들이 책임을 지어야겠죠. 이거 대외 신인도 아직은 그래도 좋아요. 이거 무너뜨리면 큰일 납니다. 삼중고 지금 세 가지 고통 속에 빠져 있어요. 고금리 2024년 25년 고금리 계속 유지될 것 같아요. 물론 금리는 인하되지만 원자재 가격 상승, 원자재 인건비 계속 올라가잖아요. 환율 불안이 이게 최대 적이에요. 달러 급등, 경쟁력 약화, 자본 유출. 탄핵 정국이 일단 계엄령 정국이 불러온 문제죠. 여기 보시면 집값 하향 향후 전망. 그렇다면 어떻게 될 거냐. 현재 자료를 한번 바탕으로 주택거래 뚝뚝, 매수 심리, 서울 집값 마침내 마이너스가 될까요? 주요 지표 서울 집값 주간 0.332, 0.02. 계속 지금 이제 보합 수준, 강보합 수준까지 내려앉았죠. 거래량도 7월달 9천이 지금은 2천밖에 안 돼요. 거래량 확 줄었죠. 근데 매물은 6만 건이 9만 건으로 늘어났고 수급지수도 89가 82로 줄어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보합적으로 가고 있어요. 대출 규제, 전세대출 금지, 주담대 대출 제한 아직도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집단대출 금지했다가 좀 풀어주긴 했는데 까다로운 건 마찬가지예요.
향후 전망. 상승이 지속되는 곳도 있고 하락이 이어지는 것도 있는데 일단 상급지 바닥은 12월, 1월 상승한다는 조건으로 상급지 바닥은 지금 12월 달이 될 가능성이 커요. 명심하세요. 강남 같은데 1월 정도 가게 되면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다만 대부분 지역은 꼭 12월이 바닥이라고 할 수 없어요. 선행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1월까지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강남과 서울 여기는 뜁니다. 양극화니까. 기타 지역은 하락. 지방은 조금 걱정돼요. 하락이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크고요. 서울이 올라간다는 조건으로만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국토부 보세요. 110 대책, 319 대책, 926 대책 각각 한번 간단하게. 일각에서는 이제 윤석열 정부가 집값 띄우는 정책이 아니냐. 그래서 욕도 먹었죠. 자, 110 대책. 30년 이상 주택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 지방 수도권 외곽 아파트 주택수 제외. 2010년 폐기, 단기 등록 임대체 도입. 물론 이건 일부는 대통령령으로 시행된 것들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319 대책, 공시가 현실화 폐지, 시세 70% 정도로 이내로, 장기 임대, 기업형 장기 임대주택 활성화, 뉴빌 사업, 2025년에 노후 단독 빌라촌. 9.26 대책도 있어요. 부동산 PF 대출 대폭 완화, 건설사 숨통, 자, 공공주택 공급 물량 확대, 이걸 공공전환하는 거죠. 조기 인허가 인센티브, 3기 추진 속도, 이렇게 대책이 많았는데 이게 국회 통과될 것들이 많아요. 국토부 88 대책 제목만 한번 따보자고요. 서울 공급하기 위해서 그린벨트를 푼다. 수도권 6년 42만 가구를 공급한다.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라든가 뭐 용적률 완화, 층고약 완화, 안전진단 뭐 없애고 30년이면 되고 뭐 여러 가지 비아파트 혜택. 자, 주택수에 안 들어가고 어쩌고저쩌고, 자, 이런 것들. 물론 대통령령으로 바로 시행되는 것들은 상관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대부분 국회 통과가 될 것들이 지금 계류 중인데, 자, 임대사업 혜택, 바로 이런 부분들이 미지수다. 윤 대통령의 주요 대책, 결국 국토부 대책이기도 하죠. 갭투자 하지 말라고 이렇게 진행하면서 집값 하락 정책을 초반에는 상승 정책을 썼죠. 그러다가 지금은 하락 정책. 추세적 상승 어려우니까 갭투자 하지 말아라. 전국 집값 하락, 경제가 불투명하다. 공급 계속하겠다. 일부 지역 올라가도 전반적으로 정체 하락이니까 이 국토부에서는 갭투자하지 말고 집값 내려가니까 지금 기다려라. 규제 폐지, 종부세 금투세 폐지, 부유세처럼 활용하겠다. 금투세는 사실상 여야 합의로 없어졌죠. 그런데 종부세, 지금 상속세, 증여세, 그거 지금 야당이 통과시켜줄까요? 안 할 것 같은데요. 세금을 워낙 좋아해서. 임대차 입법 폐지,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 와, 이거 진짜 내가 보기에는 악법인데, 전세 금지. 전세를 노골적으로 금지한다고 해서 언제부터 시행하겠다 이러진 않았어요. 근데 전세를 금지하겠다고 계속 지금 현재 국토부 장관들 원희룡부터 해가지고 계속 꺼냈고 대통령도 언급한 바가 있고, 전세대출 금지, 월세, 반전세, 임대로 전환한다. 그래서 에스크로 제도라고 있죠. 그리고 또 장기 민간 임대로 활성화하겠다. 이런 모든 대책들이 지금 씨알이 먹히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왜? 국회 통과를 앞두고 있고 지금 이제 새 정부가 여당이 될지 야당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들어서는 마당에 자, 이 대책들 정말 돈 엄청나게 처바르고, 특히 현재 재건축 재개발, 그 다음에 이제 일단 뭐 신도시라든가 공급 이런 부분들, 세금 문제, 자, 거의 안 걸리는 거 없죠. 이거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예외 없습니다. 주택 갖고 있는 분들이든 무주택자든 간에 확 판이 뒤바뀌었어요. 지금 어디까지 뒤바뀔지는, 또 새로운 정부가 어디까지 끌고 갈지 이어갈지는 좀 지켜봐야 돼요. 금투세 폐지, 상속세 완화, 종부세 합리화, 종부세 폐지가 원칙이에요 원래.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여당은 원칙입니다. 근데 야당이 반대할 가능성이 크죠. 상속세, 증여세, 상속세 면제한도 일괄공제 5억에서 8억, 파격적. 근데 이게 통과가 안 됐어 이번에. 증여세도 대폭 완화. 이게 통과가 안 됐습니다. 이것도 내가 보기에는 부족한데 이거 무조건 통과시키고 더 다운시켜야 돼요. 상속세를 없애는 마당에 왜 세금을 걷습니까? 엄청난 세금을. 정말 10억만 넘어가면 40% 세금 두드려 맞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금투세. 그나마 이건 여야가 협의를 잘했네요. 여야가 협의를 잘했고. 자, 근데 개인적으로는 일단 야당의 대표는 그래도 상당히 호의적이에요. 지금까지 발언을 보면. 그러니까 야당 국회의원들보다, 민주당의 국회의원들보다 야당의 대표는 뭐 특정인을 이렇게 치켜 세우는 거 아니에요. 그동안에 여당과 야당의 중도 역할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당이 추진하고 있는 불필요한 세금들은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이래야 중도 노선을 밟는 거죠. 세수 감소, 금투세 폐지, 증권거래세율 인하, 가상자산 이것도 안 걷고, 자, 이제 글로벌 미국 한국 집값 흐름 별표 한번 쳐볼까요? 이게 마지막 부분인데 여러분들 지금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꼭 집값 볼 때는 우리나라만 보지 마세요. 근데 참 안타깝게 사이클로 집값을 보시는 분들이 또는 폭등이든 폭락이든 다 좋아요. 뭐 그 예측인데 어때요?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우리나라와 미국, 특히 우리나라 서울 말하는 거예요. 서울과 미국의 대부분 도시, 다른 나라 도시들, 유명한 도시들 20년간 집값 상승과 하락의 그래프가 거의 쌍둥이에요. 그게 오히려 주식보다 더 일치해요. 그러면 국내적인 면만 보면 안 돼요. 국내적인 면은 30% 이내로 줄이고 해외를 70%로 봐라. 이거 진짜 중요한 말입니다. 이거 보세요. 글로벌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돈을 미친 듯이 찍어내고 있어요. 왜? 기준금리 인하하니까 2024년 이후에 신고가 찍고 있어요. 지금 21년 수준의 집값은 한참 뛰어넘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보세요. 우리나라는 21년 이후에 집값만 뛰어넘은 게 아니라 강남만 슬쩍 넘겼고 대부분은 80% 수준, 90% 수준에 멈추고 있어요. 집값이랑 주식이랑 못 갔다 이 말이죠. 세계 26개국, 선진국은 초강세입니다. 초강세, 거래량 급증, 주택 부족, 주식 암호도 화폐. 그러니까 주식 암호화폐 이런 것들이 상승하고 있어요. 부동산도 상승하고 있고. 우리나라만 떨어지고 있으면 결국 우리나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에 꼭 생각도 같이 해야 돼요. 미국 보세요. 어우, 신고가입니다. 금리나 기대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미국은 글로벌하고 같아요 지금. 자, 우리나라만 미국보다 덜 뛰거나 안 뛰거나 지방은 아예 하락. 13년 공급 부족도 변수. 다만 대출 금지 제한이 발목을 잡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정부의 불확실성도 발목을 잡을 것 같아요. 윤정부 정책 국회 무산된 거. 다만 금리 인하, 화폐 하락, 화폐 가치 하락. 이게 또 집값을 다른 나라처럼 띄울 가능성이 높다. 자, 긴급속보. 사실상 뭐 대통령 끄집어내긴 했는데 국토부의 속보죠. 국토부의 주요 정책들이 국회 통과를 앞둔 것은 당연하며 대통령령으로 시행되는 것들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집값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감사합니다.